지난 FOMC에서 파월 의장이 얘기했던 것 중에 가장 눈길을 끌었던 부분은 파월 의장이 노동시장이 둔화되는 데이터를 분명히 확인했다, 이렇게 얘기한 부분과 실제 성명서에서 노동시장이 둔화되고 있다, 이걸 명확히 표현을 했다는 부분입니다. 미국 실업률이 전달 기준 3.8%가 찍혀서 예상치보다 좀 올라가긴 했지만 같은 달 비농업 고용지수가 18만 7천 개로 역시 시장 예측치인 17만이 보다 높게 찍혀서 이 데이터로만 봤을 때는 고용이 확실하게 둔화되고 있다고 보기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은데, 파월이 직접 나는 데이터를 봤다고 말한 부분이 시장에 파장이 있었는데요. 파월이 스피치를 하는데 이번 달은 고용이 둔화가 되는 걸 봤고 다음 달에는 다시 고용이 둔화 안 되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건 시장의 신뢰를 깨트리는 행위이고 파월 스스로가 바보가 되는 그런 행동이니까요. 그러니까 파월은 고용시장만큼은 확실하게 이게 잡히는 것을 보인다, 이렇게 해석을 했다고 봐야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럼 파월이 본 데이터는 과연 어떤 것이었을까요? 어느 정도 데이터가 나와야 또 어떤 분위기가 조성돼야 연준 입장에서 공식적으로 특정 시장이 둔화되고 있다는 표현을 비로소 꺼낼 수 있는 걸까요? 오늘은 파월이 봤을지 모르는 데이터 몇 개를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자, 먼저 그동안 고용시장을 가장 불안하게 만들었던 주범 뭐였습니까, 여러분? 네, 가장 손쉽게 숫자가 늘어날 수 있는 저가 일자리 영역이었죠. 바로 레저 및 접객 분야였습니다. 이 분야는 트럼프 행정부 시절 이민을 크게 제한하면서 이미 상처를 입은 상황이었던 데다 코로나를 거치면서 국경 통제가 됐기 때문에 막 코로나 국면이 끝나고 식당이 문을 열고 영화관도 문을 열고 여기서 일할 분들이 필요한데 이분들이 다 미국 밖으로 나가버려서 순간적으로 엄청난 mismatching이 났고 그래서 구인난이 심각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 바이든 정부는 베네수엘라 이주민 47만 명에게 워크 퍼밋을 내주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분들이 워크 퍼밋을 받는 데는 약 12개월이 걸리지만 달라진 분위기를 알려주는 데는 충분한 데이터일 것 같습니다. 외국 출신 근로자가 전체 노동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지난해 18%까지 올라갔습니다. 96년 이후 가장 높은 숫자입니다. 22년에는 미국이 100만 개 이상의 워크 비자를 발급했고요. 이거는 25년 만에 최고치입니다. 그리고 바이든 행정부는 우크라이나, 이 전쟁을 겪고 있는 곳이죠. 아프가니스탄, 베네수엘라에서 수백만 명의 사람을 신속하게 미국으로 올 수 있게 하는 그런 전례 없는 인도적인 제도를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미국에 온 분들이 노동시장에 활발하게 뛰어들지 않으면 노동시장 개선에 큰 도움이 되지 않겠지만 외국 출신 노동자의 노동 참여율은 이미 14년 이후 최고치 68%를 향해 가고 있고 앞으로 더 많은 이민자들이 와줄 거기 때문에 저가 일자리 영역, 지금까지 비어있던 일자리 상당수가 이미 많이 찼으며 앞으로도 더 많은 대기 노동자 수요가 있을 것임을 시사합니다. 이런 달라질 분위기 그리고 최신 노동 데이터는 파월로 하여금 노동시장의 뜨거움이 잦아들었다는 확신을 갖게 하기에 충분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하나의 사항을 더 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사항이 노동의 공급 측면, 즉 노동이 얼마나 시장에 새로 들어갈 수 있느냐를 봤다면 이제부터는 노동의 수요 측면을 봅니다. 기업 입장에서 근로자를 어떻게 대우하고 있는지를 보는 영역입니다. 우리 속담에 목마른 자가 우물을 판다 이런 말이 있죠. 코로나 국면이 해소된 이후 한참 동안 재택근무는 유지됐습니다. 코로나가 끝나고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데 왜 재택근무가 유지가 됐을까요? 그건 협상력에서 우위를 점한 근로자들이 재택근무를 해주지 않으면 회사를 나갈 거라고 물러서지 않는 뜻을 밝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상황은 지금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지난달 기준 링크드인 자료를 보면 미국 구직 게시물 중 9.13%가 원격 근무를 제공했는데 이는 1년 전 17.8%에서 확 떨어진 것입니다. 더 컨퍼런스 보드 조사에 따르면 공식적으로 근로자에게 사무실 출근을 요구하는 회사는 54%로 이미 절반 이상입니다. 아마존, 시티, 구글, 메타, 디즈니 이런 대기업들은 이미 근로자들에게 사무실로 돌아올 것을 명령하고 있고 그걸 받아들이지 않으면 불이익을 주겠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미 어쩔 수 없이 재택근무를 할 수 없는 약한 고리부터 피해를 볼 게 예상되는데요. 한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에 일하는 엄마 중 무려 18%가 지난 1년간 일을 관뒀습니다. 이유는 유연하게 일할 수 없다. 그래서 아이를 돌볼 수 없다였습니다. 과거에는 재택근무를 활용해 아이를 돌보면서 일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그게 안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미국 고용진흥센터에 따르면 미국 어린이집 연간 비용은 18,000달러에 달합니다. 뉴욕에서 일반 가족은 아이 돌봄의 소득의 25%를 쓰고 있고요. 여력이 있는 사람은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아이를 돌보는 데 드는 비용을 감당할 수 없는 계층에서는 차라리 일을 쉬는 게 낫다는 판단을 내릴 공산이 큽니다. 이런 분위기가 고착화된다면 역대 최고로 치솟았던 25에서 54세 여성 노동인구 참여율, 이게 조만간 내려올 가능성이 큽니다. 더 이상 비용을 감당하기 힘들기 때문이죠. 이미 미약하지만 정점을 찍고 내려오르는 그런 흔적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미 달라진 고용시장 분위기가 파월 의장이 노동시장의 수요 공급이 맞아떨어지고 있다고 말한 배경일 것입니다. 이 말을 뒤집어 다시 생각한다면 다른 분야에서의 경제의 어떤 튼튼함 측면에서 파월 의장의 연준 성명서에서 경제가 둔화되고 있다, 이런 표현이 나오려면 분위기가 어떤 상황이 잡혀야 될까요? 연준이 금리를 결정할 때 핵심을 꼽는 두 개가 경제 확장성과 노동시장인데요. 경제 확장성 측면에서 파월이 확실히 둔화되고 있다는 설명을 하기에 지금의 GDP 성장률 2%가 넘는 분위기로는 도저히 그런 표현을 쓸 수 없을 것으로 파월은 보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파월은 아마도 확실하게 경제가 꺾이는 상황, 그것을 데이터로 확인하지 않는 한 금리 인하에 하자도 꺼내지 않은 공산이 크고, 이는 우리에게 지금의 높은 금리가 상당히 오래갈 수 있음을 시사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불앤베어 시간은 파월이 바라보는 노동시장의 달라진 분위기를 중점적으로 다뤄봤고요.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